선생님 아까 안고 직장 생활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라고 들리거든요.
예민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걸 지금 제가
그래요?
1년에 그런 게 녹아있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말씀드린 거지 저는 누구를 탓하고 싶지도 않고 일인데 혜원 선생님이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야 라고 하면 진짜
언제까지 혼자 안 하려고 떨림이
힘들었던 거는 NICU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건 원래는 나오면서 그냥 어디 가서 말하지 말자, 그냥 여태까지 너가 힘들었던 거 그냥 여기다 다 묻어가자 그랬던 거여가지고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어요. 이제 회사 옮기고 나서 선생님한테도 관련해서는 전혀 언급도 안 하고 그랬는데 제가 입사를 하고 나서 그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제 누군지는 어쨌든 근데 너무 이제 저를 너무 혹독하게 대하시는 거예요. 제가 무서웠어요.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그래서 좀 어버버 하는데 저한테 야 너는 뭐 수능 언어 영역 잘 못했냐고 말을 왜 이렇게 못하냐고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지?
음,
처음에는 그냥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인 건가? 이렇게 했는데 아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 너무 상처가 되는 인신공격이었던 거예요. 저한테도. 그래서 그런 말도 듣고 그래서 막 기저귀를 갈아가지고 상두대가 다 있으니까 엄마가 상두대 위에 놨는데 갑자기 기저귀를 던지시면서 여기다가 놓지 말라고 했잖아 이러면서 물건을 던지신다거나 그냥 이렇게 일을 하다가 제가 너무 짜증나셨나 봐요.
음,
그 화이트를 또 바닥에 막 던지시고 근데 그게 직접적으로 저한테 닿진 않아도 방향이 저를 향해 있으니까 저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나는 한 번도 누구한테 이렇게 당해본 적이 없는데 나한테 물건을 던지고 기저귀를 던지고 나한테 이렇게 하시지?
음, 음, 음,
나는 진짜 나는 왜 이렇게 하고 계속 여기서 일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호사를 제가 되기 위해 4년을 공부했고 너무 열심히 해냈기 때문에 여기가 아무리 힘들지언정 저도 독한 마음 먹고 그냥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버텼습니다.
음,
그리고 독립을 하고도 선생님한테 인계를 드리려고 하면 저를 쳐다보지 않으세요. 그냥 여기 제가 인계를 하고 있는데 저기를 보고 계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인사를 해도 안 받으세요. 그냥 저 없는 사람 취급하시고 나 같이 일해야 되는 사람인데 근데 또 화가 나시면 갑자기 또 달려오셔서 이제 침상에 이제 저희는 이제 BST를 해야 되니까 발끝으로 해요.
음,
그래서 발끝을 막 톡 해서 이제 담아가지고 하는 와중에 한 방울 정도 떨어져 들었나 봐요. 저 6명 봐야 되는 와중이라 몰랐어요. 저 그냥 몰랐는데 너 이렇게 와보라고 하시더니 여기 이거 묻어있지 않냐. 내가 이거 바로바로 가려고 했지. 라고 하셔가지고 아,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야, 너 저리 가. 나 너 얼굴 보기 싫으니까 저리 가. 약간 이런 식으로 또 약간 저 꺼지라는 듯이 말씀하시고 항상 이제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저기 옆에서 뭔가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근데 제 얘기인 건 저도 알아요. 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저도 아니까 너무 이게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제가 아무리 올곧게 하려고 해도 그런 상황에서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한쪽으로는 제발 부서이동 좀 해주세요 이러고 한쪽으로는 아, 나 너무 죽을 것 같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계속 버티고 싶어. 이 병원에서 나 나가고 싶잖아. 나 여기 대학교로 나오고 나 여기서 뼈를 묻겠다 생각으로 나 여기 입사했는데 난 내가 왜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왜 밀려나야 되지? 나를 왜 그 사람들이 못살게 구는 것 때문에 내가 밀려야 되지? 나는 밀리고 싶지가 않아. 그래서 저 진짜 맨날 그냥 그런 얘기를 들어도 그냥 참았어요. 근데 또 저는 늘 무시를 받고 약간 그런 언어폭력 제가 지금 다 손에 꼽고 싶지도 않고 저도 기억하고 싶지가 않아요. 지금 그래서 다 저 의식적으로 잊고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누가 물어보면 아, 나 그냥 이거 위엠쌤이랑 그거 얘기 안 하기로 했어. 나 거기 있었던 일은 그냥 다 난 되게 없는 얘기야. 난 그냥 괜찮아. 그냥 새로운 데 와서 너무 행복해. 라고 했는데 그게 저를 계속 갉아먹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약간 조금 비슷하게 생기신 분이 저희 병동에 계세요. 그러니까 얼굴이 비슷하다는 거지 뭐 완전 다른 분이시죠. 근데 그분만 봐도 이제 아 약간 가끔 이렇게 생각나고 그런 비슷한 이제 그렇게 수위가 높지 않고 얕은 말의 수위의 얘기를 들어도 막 약간 떠오르면서 아 너무 무섭다. 약간 너무 회피하고 싶고 약간 솔직히 그런 게 많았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상처만 받고 그만두고 싶지 않다. 나는 내가 바꾸고 내가 preceptor가 되면 난 그렇게 안 할 거고 그래서 이런 말을 근데 저는 하는 지금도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잘했어요. 힘들었는데.
제가 로테이션 하기 직전에 물품 카운트를 하는데 가위가 하나 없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intubation 같은 것도 ICU에서 하고 하니까 아, 누가 intubation을 했나 보다, 가위가 어디서 나오겠지 하고 이제 아침까지 기다렸는데 이제 나이트 끝나고 데이가 되는데도 가위가 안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저보고 다 쓰레기통을 다 뒤지라 하셔가지고 막 기저귀 있는 거 다 그냥 뒤지고 막 여기 있는 거 저기 담고 저기 있는 거 여기 담았는데도 가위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사물함이 다 개방돼 있거든요. 서로 이 선물도 넣어주고 필요한 거 있으면 빌려 쓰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이 저를 많이 힘들게 하셨던 그 선생님이 어제 그 방에서 intubation 했다는 얘기를 다른 선생님께서 귀띔을 해주셔가지고 또 공교롭게도 가위가 거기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뭐 실수로 그러셨을 수도 있겠지만 나는 혹시 이게 마지막 그냥 나에 대한 경고인 건가? 그냥 약간 그냥 마지막까지 진짜 뭔가 나쁘게 저를 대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시는 건가? 왜 내가 딱 물품 간다 하는 그날 그 가위를 선생님이 거기다가 놓으신 거지? 약간 나는 이것 때문에 퇴근도 못하고 계속 쓰레기통 뒤지고 막 여기저기 다 뒤져가면서 내가 지금 그걸 찾았는데, 그래서 이제 그걸 찾았으니까 선생님한테 가서 선생님 가위 찾았어요. 선생님이 사물함에 넣어두셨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다들 갑자기 저를 보면서 너 약간 미쳤냐는 듯이 완전히 거기 안에서 또 이상한 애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당장 그 선생님한테 사과를 하고 또 그러셔가지고 난 나올 때까지 이 안에서 도대체 무슨 치료를 받고 있는 거지? 약간 그랬던 것도 이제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그 기억을. 약간 그 가위가 그 사물함에서 나오고 그 가위를 찾아서 저한테 사과를 하라고 하고 약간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너무 힘들었어.
그냥 제 인생에 없는 시간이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그러면 그냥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어차피 나왔는데 내가 이 얘기를 어디서 하고 다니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고 그 안에서 있었던 고통을 내가 숨기는 게 나한테 무슨 이득이 될까. 그냥 있자 없자 해도 계속 이제 저를 좀 따라다녔나 봐요. 그게.
그래서 어떻게 얘기 남한테 상처.